안녕하세요. 프로토 조합픽 전문 픽스터 김조합 인사드립니다. 금일 NBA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첫 번째 경기 휴스턴과 미네소타의 경기 분석 내용입니다. 홈팀 휴스턴은 최근 극심한 부진에 빠진 모습인데요. 일요일에 열린 샬럿 호네츠와의 원정 경기에서 치욕적인 완패를 당하더니 올랜도 매직을 상대로도 에이스 하든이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하든과 웨스트브룩으로 이루는 원투펀치의 컨디션과 기복에 따라 경기 내용과 결과가 극명하게 갈리는 만큼 최근 극단적인 스몰 라인업의 효율도 낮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전술적인 한계를 보인 만큼 마이크 댄토니 감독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라인업과 전술의 변화를 가져가겠다고 밝힌 내용인데요. 어느 정도 전반적인 게임 플랜에 변화를 기대해 볼 수 있긴 하겠지만 무주공산에 가까운 빅 맨 자원의 역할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로버트 코빙턴, 제프 그린, PJ 터커 등 스몰 라인업에서 빅 맨 수비를 맡아온 자원들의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상황이며 칼 앤서니 타운스가 부상으로 이탈해 있는 미네소타의 빅 맨 라인업은 어느 정도 제어가 가능할 전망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 댄토니 감독이 추구하는 극단적인 스몰 볼이 어느 정도는 효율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원정에 나서는 미네소타는 역시 최근 분위기가 좋지 못한 상황인데요. 최근 10경기 성적이 고작 3승 7패로 트레이드 이후 좋았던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며 그나마 할만했던 뉴올리언스와의 매치업에서도 13점 차 완패를 당한 상황입니다. 간판 1옵션 칼 앤서니 타운스가 여전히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가운데 디안젤로 러셀, 말릭 비즐리를 제외하면 팀적인 차원에서 믿고 맡길 만한 득점원이 현저히 부족한 상황으로 그나마 트레이드로 영입했던 후안초 에르난 고메즈의 활약은 기대해 볼만한 부분이지만 기존의 제임스 존슨, 나즈 리도르 등 상대팀 swingman에 대한 제어와 수비를 해야 하는 자원들은 여전히 형편없는 모습을 보여주며 두 명의 리그 탑급 ball handler를 앞세운 휴스턴의 스피드와 3점슛 공세를 막아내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11승 20패의 부진한 원정 성적과 거기에 평균 119.8점을 허용하며 형편없던 외곽과 트랜지션 수비 지표를 보였던 수비력 또한 이번 경기에서 우려되는 부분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자렛 컬버, 케일럽 마팁 등 영건 자원들의 쏠쏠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경기 템포 자체가 워낙 빠른 휴스턴을 상대로는 트랜지션 수비에서 지대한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기 분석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이어서 두 번째 LA 레이커스와 브루클린 네츠의 경기의 분석 내용입니다. 먼저 홈팀 레이커스는 최근 호조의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인데요. 12경기 기준 11승 1패로 전반기 보여줬던 파죽지세를 다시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빅매치였던 밀워키 벅스와의 홈 매치업에서 승리를 거둔 데 이어 클리퍼스 원정에서도 1승을 추가했다는 점을 고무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명목상 원정 경기였지만 이동거리가 없었던 만큼 3월 4일 클리퍼스전 이후 줄곧 LA에 머물며 체력과 컨디션을 끌어올렸다는 점 역시 긍정적인 부분이겠습니다. 후반기에 들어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는 르브론 제임스의 활약 속에 2옵션인 앤서니 데이비스 역시 체력 안배와 부상 관리에 힘쓰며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와이트 하워드, 라존 론도 등 전반기 회춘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활약을 이어가던 베테랑 자원들이 다소 주춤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알렉스 카루소, 마킨 모리스, 카일 쿠즈마가 이끄는 세컨 유닛의 힘은 브루클린을 압도하고도 남는다고 볼 수 있겠으며 무엇보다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는 3&D 자원들이 수비 상황에서 브루클린의 main ball handler들을 충분히 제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는 점을 고무적인 부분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원정에 나서는 브루클린은 직전 시카고 불스와의 홈 경기에서 110대 107 신승을 거둔 상황인데요. 앳킨슨 감독이 떠난 이후 맞이한 첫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기분 좋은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4경기 성적은 3승 1패로 나쁘지 않은 모습이지만 홈팀 레이커스를 상대하기엔 역부족인 모습입니다. 자크 번 감독 대행이 지휘봉을 잡자마자 앨런을 대신해 디조던을 주전으로 기용하고 있지만 운동 능력이 현저히 감퇴된 현 상황에서 레이커스의 막강한 프론트 코트를 당해내긴 쉽지 않을 것이라 예상해볼 수 있겠습니다. 베테랑 윌슨 챈들러의 주전 활용도 아직은 뚜렷한 성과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스윙맨인 게럿 템플의 부상으로 인해 가용할 수 있는 scorer 자원이 부족해진 점 역시 우려되는 부분이겠습니다. 여기에 11승 20패로 좋지 못했던 원정 성적으로 에이스 역할을 맡아야 하는 캐리스 리비어, 스펜서 딘위디의 부담감이 상당히 가중되는 경기로서 이번 LA 원정길이 순탄치 않으리라 예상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NBA 두 경기 분석 내용 모두 전달해드렸고요. 해당 경기의 상세 픽과 실시간 결장자 정보는 저희 프로토 정보 공유방 방문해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